양이원영 의원과 이수진 의원 등 더불어민주당 내 대표적인 친명계 비례대표 의원들이 비명계 현역 의원 지역구에 잇따라 출사표를 던지고 있습니다. 경선에서 집안 싸움이 불가피해 보이는데 계파 갈등의 불씨가 더 커질 거란 전망도 나옵니다. 박기완 기자가 보도합니다.
모든 면에서
초선 강경파 의원 모임 처럼회 소속 양이원영 의원이 비명계 양기대 의원의 지역구인 경기도 광명을에 총선 도전장을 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대한민국을 침몰시킨 윤석열 정부를 탄, 탄생시킨 그 책임 있는 이들이 대선 시기에 제대로 된 유세 한번 하지 않.
양 의원의 실명을 거론하진 않았지만 민주당답지 않은 정치인이라고 날을 세웠습니다.
국민의힘에 있어도 이상하지 않는 민주당답지 않은 정치인이라는 조롱이 여기저기에서 들립니다. 당대표 체포동의안에 왜 가결표를 던지셨습니까?
양기대 의원 측은 정치에도 금도가 있다며 강하게 반발했는데 친명 비례대표의 비명 지역구 공략을 둘러싼 내부 갈등은 비단 이곳뿐만이 아닙니다. 역시 대표적 친명 인사로 꼽히는 비례대표 이수진 의원은 당 잔류를 선택한 원칙과 상식 소속 윤영찬 의원의 경기 성남 중원구를 정조준했고,
이재명 대표의 심장을 뺏길 수는 없다는 절박함으로 호소드립니다. 배신과 분열의 상처를 주면서 민주당의 이름으로 출마하겠다는 상황을 더는 두고 볼 수 없습니다.
윤 의원은 아무런 연고도 없이 갑자기 지역을 바꾼 건 선당 후사가 아닌 선사 후사라며 불쾌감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민주당 소속 비례대표 의원 열여섯 명 가운데 현재까지 비명계 현역 의원을 상대로 사월 총선 출사표를 던진 인사는 모두 여섯 명. 비례대표는 재선에 도전하며 같은 당 현역 의원 지역구는 피한다는 그동안의 관례가 깨졌습니다. 권리당원의 지지가 당내 경선의 승패를 가를 주요 변수로 꼽히는 만큼 일부러 비명계 지역구를 노린 것 아니냐는 불만도 터져나왔습니다. 잇단 탈당에 이어 다시 내분이 고조될 조짐마저 보이자 지도부는 단합과 존중을 강조하며 자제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경쟁은 치열하게 하되 공정하게 해야 되고 어, 경쟁자 역시 당, 같은 당 안에 있는 당내 동지이기 때문에 같은 동지로서의 어, 존중과 배려도 어, 경쟁 과정에서 잊지 않아야 된다. 이런.
하지만 컷오프 수준의 감산이 적용되는 현역 의원 평가 하위 이십 퍼센트 명단 통보가 임박해지면서 계파 갈등을 넘어 제삼 지대로 이탈하는 의원이 더 나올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는 관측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YTN 박견입니다.